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아까 내 모습 봤죠? 나 빵에 손을 많이 안 댔어요. 맞죠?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게 돼야 뭔가 다른 걸 할 수가 있어. 보자. 보자, 보자. 탄다고. 이 빨리빨리 안 해주면 타버리거든요. 이거를 지금 당장 포장하면 상관이 없는데 놔두면 어떻게 되겠어요? 새까매진다고. 이건 지금 시간을 놓친 거야. 어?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불 낮추게요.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됐어, 됐어. 근데 지금 이렇게 먹잖아. 진짜 맛있어요. 겁나 바삭거리거든요.
But all will be
이렇게 배달할 때 요청사항에 이렇게 구워달라는 사람이 있어. 겁나 바삭하게 구워주세요. 이 정도로 구워서 보내야 돼. 당장 팔 것 같으면 상관없지. 근데 놔둘 것 같으면 이래 되면은 힘들어지죠. 팔기. 이런 것들은 쪼그라들면 겁나 딱딱해지거든. 맞죠? 많이 이제 한쪽으로만 익혀졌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이렇게 굽히는 게 정석이지. 요 정도로 이렇게 굽히는 게 정석이지. 얘는 이제 꺼버리는 거야. 합격. 아까 동그라미만 좀 빨리 해줬으면 합격인데 아쉽네. 이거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집에서 그 가정용 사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오픈할 때 업소용을 사서 파우더만으로 동그라미 만드는 연습을 몇 번 하고 그렇게 해야지. 좀 더 익어야 돼요. 여기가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 딱딱해져야 돼요. 그래서 자주 돌려줘야 돼요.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이게 이제 끝난 건데 이건 겁나 바삭거리고 딱딱하고. 근데 맛은 지금 최고지. 빵만 먹어도 맛있을걸? 바삭바삭거리고. <laughs> 자, 이제는 포장을 할 겁니다. 포장을 배워봅시다. 이건 아무것도 아닌데. 자, 그거 들고 자신이 만든 거를 12알씩 담으십시오. 왜 또? 아, 뭔가 자꾸 캐낼라 하네. 이렇게. 내 안에 있나. 내 모든 걸 다 뽑아줬는데, 지금.
뭐?
아니요, 저 몇 개를 나가요.
여기 두십시오. 담으십시오. 12개씩 다 담아. 여기도 담고. 내가 이 투자를 하는 거예요. 유튜브, 여행 유튜브도 여행 다닐 때 자기 경비나 다 쓰잖아. 똑같은 거야. 나도 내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그 1대1 교육도 받은 그런 비용이 이제 이런 데 쓰인다 보면 되는 거야. 다 또, 그러니까 순 역할이지. 맞죠? 순 기능을 하는 거지. 이 중에 맞잖아. 한 명이라도 좀 밥 먹고 살 정도로 잘 되면 저 옆에 보면 있겠죠? 됐어? 자, 우리는 이제 매콤하고 오리지널 말 거야. 자, 친구부터 해보자. 자, 지금 5통이 나왔거든요. 오리지널 3개, 매운 거 2개 할게요. 자, 하나 내가 기본을 알려드릴게요. 잡을 때는 항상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요거는 끝에 잡아야 돼요. 그죠? 딱 치는 거야. 요 정도 색깔 나올 때까지는 해줘야 돼요. 자, 오리지널. 오리지널 요 밑에 있지. 그때 이때는 밑 탁탁 쳐주고. 자, 요 정도 색깔 나올 때까지는 해줘야 오리지널 맛이 난다는 거지. 그리고 자, 가쓰오부시를 얹어주는 거야. 얹어주는 거지. 됐죠? 자, 닫을 때 잘 봐요. 잡고, 잡지? 잡았죠? 이렇게 돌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꼽는 거야. 오케이? 네. 원래는 여기 꼽는데, 그것보다 여기다 꼽고, 잘 봐요. 여기 보면은 이쑤시개 있죠? 요거를 여기 세로로 꼽고, 꼽아.
네.
그리고 테이프로 꽂아줘야 제일 안정적이다. 왜냐면 가다가 벌어지거든. 그래서 나갈 때는 무슨 맛? 오리지널. 오. 오케이? 이게 끝난 거예요. 자, 오리지널. 그치. 잡고, 편하게 잡고, 그렇지. 끝을 잡고, 그렇지. 됐어. 그 다음에 요거는 팍팍팍 치고, 끝을 잡고. 잘한다. Good, good. Good. 하고, 가쓰오부시. 너무 많이 적잖한다. 자, 이런 걸로 이 정도만 이렇게 할게. 이렇게. <laughs> 이거 처음에 기준을 잘못 잡으면 계속 더 달라 해요. 가면은 계속 적자야. 소스도 똑같아. 계속 더 달라는 거예요. 꽂고. 처음에 기준을 딱 잘 잡아야 돼요. 그래서 소스 좀 더 달라잖아요. 그것보다 조금 예 하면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거기에 놀아나면 무조건 적자예요. 됐어? 그 다음에 여기 주십시오. 그건 놔두고, 밑에 놔두고. 이건 지금 완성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매콤을 할 거야. 똑같이 해. 똑같이 뿌려. 여자분들은 어디 놔고 두 손으로 하십시오. 하면 이 나간대. 나중에 되면 손목. 요거는 잘 봐. 내가 한번 보여줄게. 두 줄. 오케이. 밑에도 두 줄. 됐어. 그리고 가쓰오부시를 얹어주고.
데리야끼는 항상 그 장판으로 하시네요, 그죠?
그렇지. 저는 제가 하는 타코야끼는 무조건 데리야끼는 장판이에요. 이건 집집마다 틀린데 저는 그렇게 한다. 그래서 닫고 닫아. 그렇지. 돌려서 그렇지. 꽂고, 자주 하면 이거 꽂고 테이프 붙이고, 테이프 붙이고 몇 자 적어주고, 몇 자 적어주고. 성공! <laughs> 나가시고 <laughs> 이제 하실 겁니다. 붙여주시고 이제 오리지널 할 거예요. 하시고 요걸 먼저 안정적으로 하십시오. 이거 여기서 떨면 안 돼. 막 해야 돼. 됐어요. 네, 요거를 좀 쳤어. 그렇지. 지금 엄청 안정적이거든요. 이렇게 해야 돼. 떨면 안 돼. 그리고 골고루 발라줘야 돼. 저기, 이 좀 많이 넣은 건데, 이 많은 편이에요. 근데 애들은 좋아해.
여기까지.
요거 둘러주고. 이게 얕게 해도 상관없지만 골고루 발라줘야 된다. 그것만 생각하고 하십시오. 막 흐트러주고, 타코야키가 좀 안 보일 정도로 흐트러주는 거지. 그렇지. 됐어요. 처음에 너무 작게 주면 또 싫어하거든. 이 집은 다 가쓰오부시도 작게 주고 이래 나온다고. 꽂고, 요거 세로로 꽂고, 그렇지. 세로 꽂고, 테이프 발라주고, O자 하나 적어주시고. 그러면은 이게 이제 12알이잖아요. 10알 이렇게 나가면 이제 6,000원 받는 거야. 이게 돈이에요, 다. 이게 다 돈이에요. 이거 16,000원. 요거까지 하면은 22,000원치지. 이제 매운 거 할 거예요. 그리고 됐어. 아까 말했죠? 두 줄씩 뿌린다. 됐어. 그 다음에 가스오부시를 뿌려주고. 요거는 이제 잠깐 안 쓸 거잖아? 그럼 어떻게? 냉장고에. 됐어. 그리고 요것도 분량이 많아요. 항상 넣을 때 체크하고 넣어야 돼. 알겠죠? 분량 엄청 많아요. 붙여주고, 몇 자 적어주고. 야, 파이팅.
감사합니다.
팔 수 있겠습니까?
해야죠.
<laughs> 밖에 나가시고. 자, 몇 분이야? 딱 맞네, 요거. 그 다음 타자.